어, 으어. 이제부터는 조금 쉬운 얘기를 할게요. 조금 아까보다 쉬운 얘기야. 항상 성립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무슨 성립?
정상
항상 성립. 이거에 짝꿍이 있어요. 뭐가 없도록?
해가 없어요.
해가 없도록. 둘이 뭐라고?
약고.
짝꿍이야. 사실은 하나야. 알았어?
네.
윤재 몇 개라고? 이 정도 물어봤으면 한 번 대답해줄 때 되지 않니? 몇 개라고? 하나라고 둘이. 뭐라고? 자, 반증해야지. 애들이 칠 거를 조금 짜왔어. 글씨 알아보죠? 저 부등식이 뭐에 대해서 성립하도록?
X
모든 실수 x에서 성립하도록 k의 범위를 잡아라. 그럼 아까 했던 논리대로 가볼게요. 어디로 볼록?
아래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가 누구보다?
X
x축보다 위에 있는 게 모든 실수가 되도록 하라는 거지. 이게 얘보다 위에 있는 동네가 모든 실수에서 그렇게 되도록. 그럼 당연히 이래야 되는 거죠. 좌변 함수가 이렇게, 우변 함수가 이렇게 위치 관계를 가져야 되는 거지. 또는 어떻게? 같다도 되니까. 요것도 괜찮지? 맞아요?
네.
얘는 돼, 안 돼?
네.
안 되는 거죠?
왜요?
이렇게 되면 영보다 뭐 해지는 부분이 생겨.
아,
얘가 얘보다 작아지는, 낮아지는 부분이 생기죠. 그럼 모든 실수에서 성립하는 게 맞아, 아니야?
다시 얘가 이렇게, 얘가 이렇게 생기면 이런데, 이런 데에서 이걸 계산한 결과가 영보다 작아지게 되겠죠. 맞아?
네.
알아듣지 무슨 말인지? 왜?
네.
왜? 아, 얘기해야 돼. 안 되면. 안 된다면 안 된다고 얘기해야 돼.
안 되는데요?
얘는 되는 건 이해가요?
네.
얘도 되잖아.
네.
얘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모든 실수에서 그렇게 되나?
왜 밑으로 내려가면 실수가 아니에요?
아니, 밑으로 내려가면 실수가 아닌 게 아니라 밑으로 내려가면은 부등호가 바뀌어야지.
아,
밑이라는 거는 아래라는 거잖아.
네.
어. 모든 실수 x, 모든 동네에서 얘가 반드시 얘보다 위에 있도록, 못해도 같도록 만들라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되는 거지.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얘네 둘만 갖고 오면 되는 거지. 위로 볼록할 리는 있으니까 없으니까.
없어요.
없으니까. 그러면 교점이 몇 개 아니면 몇 개?
연기 아니면
영 개 아니면 한 개. 교점이 영 개를 식으로 뭐라고 쓰고?
뭐다.
작다라고 쓰고. 나 좀 봐봐. 교점이 한 개 이렇게 접한다를 판별식에 뭐라고 써야 돼? 영이라고 써야 되는 거지.
네.
그쵸? 뭉뚱그려서 이렇게 처리하면 된다, 안 된다? 되는 거죠. 그거야 하면 되는 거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건 이 차 부등식이니까 풀 수 있죠. 그러면 여러분 책에 어? 구백이십 번 볼게요.
저게 성립하도록 K의 범위를 구해주라는 얘기. 똑같은 논리로 접근. 뭐 붙여서? Y는 Y로 붙여서 어디로 볼록한 이차 함수?
아래로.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와 무슨 축?
X.
X축으로 보는 거다. 그래서 모든 실수에서 모든 동네에서 얘가 얘보다 위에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 맞지? 그러려면 이렇게 생겨야 되죠.
네.
이러면 돼, 안 돼? 안 되고 이것조차도 돼, 안 돼? 안 되죠. 같아지는 동네가 한 동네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교점이 무조건 몇 개야 된다?
음.
영 개야 된다. 이 차 교점이 영 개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라고 번역하면 되는 거다.
적자가.
그러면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작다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 이 차 부등식 푸시면 되죠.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좌변 정리. 오. 마음에 안 들면 사로 나눠도 괜찮고 인수분해해서 답 내면 되지. 그럼 이건 어떨까? 얘 어디로 볼록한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죠? 그러면 경우의 수가 몇 가지? 위치관계가 여섯 가지 나온다 그랬어. 이 중에서 모든 실수에서 이차함수가 X축보다 아래 있는 걸 잡으라는 거지. 따라와.
이해 안 가면 진짜 많이 돌려봐라. 진짜로. 이것만 이해하면 진짜 이거 진짜 패턴화 시켜서 외우고 이러기 시작하면 외워야 될 게 너무 많아. 이거 좀만 생각하는 버릇 들여놓으면 뒤에 나오는 훨씬 더 가슴 아픈 문제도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해버릇 해주세요. 영보다 작다가 모든 동네에서 가능하려면 맞아 아니야?
안 돼요.
다 X축보다 이차함수가 올라가는 동네가 무조건 있죠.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이것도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올라가는 동 위에 있는 동네가 있잖아 얘가. 그럼 안 된다. 얘도 돼 안 돼?
안 돼요.
같아지는 동네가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모든 실수에서 저렇게 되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만 처리해야 된다? 이렇게만 처리해야 되는 거지. 어디로 볼록이고 위로 볼록이고 교점은 몇 개?
위로 영 개.
위로 볼록을 뭐라고 쓰는데?
A 마이너스
and니까 연립방, 연립부등식 풀면 되고 교점이 영 개니까
플러스
이거잖아. 그러면 아 이렇게 작아질 거니까 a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이고 영보다 크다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러면 이거랑 이거에 겹치는 범위 들어가 주시면 끝난다. 천장 두 개인데 여기죠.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생각해버릇 해야 돼. 얘까지 짚고 가자. 해가 뭐하도록? 없도록. 그럼 잘 들어봐라. 이거랑 그냥 여기서 설명해보자. 이게 모든 실수에 성립한다는 얘기는 이 부등호를 뒤집어 버렸을 때, 뭐 해버렸을 때?
뒤집어서
뒤집어 버렸을 때. 뒤집는다는 말은 단순히 그냥 방향만 바꾸는 게 아니라 크거나 같다면 작다로, 작거나 같다면 크다로. 이거는 뒤집으면 이렇게 되지, 그치? 그치? 얘를 뒤집으면 이렇게 되겠지. 뒤집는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X가 이보다 크다 말고 나머지를 처리해봐.
X가 이보다 작다.
이렇게 돼야 되지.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 내가 문제를 이렇게 바꿨어. 그러니까 이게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해야 된대. 그러면 이거는 성립할 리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그러면 이 해가 없도록이라는 말과 처음에 썼던 이 문제가 같은 문제야 다른 문제야?
음.
같은 문제인 거 보여?
근데 갑자기 왜 바꾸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처리한다는 얘기지. 이 문제를 보면 부등호를 뭐 해서? 뒤집어서 모든 실수에 성립하도록 문제로 뭐 해서 풀 거다? 바꿔서 풀 거다라는 얘기. 확인? 그럼 내가 예를 들어 뭐가 있을까? 있는 거 볼까? 이거의 해가 없도록이라는 문제를 봤어. 그럼 물론 이렇게 해석해서 해가 없도록을 찾아줘도 돼. 근데 이 문제를 부등호를 뭐 해주면? 뒤집어주면 로 바꿀 수 있어 없어?
어,
따라와 여기까지? 그럼 해가 없도록이면은 부등호를 뒤집어서 모든 실수 문제로 바꿔 푼다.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아요. 그리고 모든 실수 문제는 모든 실수에 성립하도록 문제는 뭐를 이용해서 푼다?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면 편하다.
그래도 뭔가 수업은 한 차분해야 되니까 이걸 해야 되나? 책에 있긴 한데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정, 정리는 하고 갈게요. 그래도 혹시나 나는 도저히 이렇게 못하겠다라고 싶으신 분들을 위하여 마지막으로 패턴화 시켜서 정리는 한번 하고 갈게요. 근데 이렇게 보는 게 유리하다 그랬어. 앞으로 인생에 편하다 그랬어요. 그러면 어떤 이차 함수가 x축보다 모든 실수, 모든 동네에서 위에 있으란 얘기잖아, 그치? 그럼 뭐밖에 안 된다? 이런 형태밖에 안 되는 거지. 그치? 아래로 볼록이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고 위로 볼록이 돼 교점이 몇 개여야 된다?
영 개.
영 개여야 되는 거다. 그러니까 앞에는 아래로 볼록이고 교점은 없도록 해줘야 되는 거지. 이 아저씨는 이래도 되고 이래도 되는 거죠. 그죠?
네.
살짝 같아졌다가 올라오는 것까지 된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어디로 볼록이어야만 하고 역시나 아래로 볼록이어야만 하고 판별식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아래로. 가고.
얘는 모든 실수에서 x축보다 이차 함수가 아래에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
아래.
그러려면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죠. 닿아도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면 어디로 볼록이고 위로 볼록이고 교점은 영 개인 수밖에 없다라고 번역할 수 있는 거지.
이.
잘 돌려봐라 이거 진짜로. 마지막 거나 마찬가지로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안 되지. 음. 그러니까 이게 모든 실수에 성립하려면 위로 볼록이어야만 하고 교점이 한 개 내지는 영 개여야 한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거지.
그래프로 파악해서 결론 내릴 수 있어야 된다. 이거는 연습만 조금만 해놓으면 꽁으로 먹을 수 있는 문제니까 너무 힘들어하시면 안 된다. 아이야. 추가적으로 요 얘기만 몇 개 해보고 오늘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돼 있어. 이 아저씨가 저 친구보다 항상 어디에 있도록?
음.
위에 있도록이래. 그러면 몇 차 함수야?
자,
이 차 함수도 어디로 불러?
얼마나
놔라. 연필 잡어. 직선. 뭐 대충 이렇게 생겼겠죠? 선생님, 직선이 꼬부라졌는데요. 이러면 되죠? 그러면 교점이 있다 없다?
뭔가.
로 번역하셔서 뭐 풀면 돼? 이게 허근간내로 풀면 되지. 교점의 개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니까 이게 허근간내로 풀면 되는 거죠. 실근 안 간대요. 그죠? 넘겨서 판별식 쓰면 되지? 아니면 이런 얘기 할 수 있나?
저게 저거보다 위에 있는 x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런다. 혜민아, 뭘로 놓으면 돼 이거 그냥? 사이가 뭘로 놓으면 돼? 위에 있는 이니까 뭐 하다로? 크다로 놓으면 되잖아. 어? 처음 들어요? 이 아저씨가 얘보다 위에 있는 이니까 크다로 놓으면 되잖아. 그럼 그냥 여러분 뭐 푸는 거야 그냥? 이차 부등식 푸는 거 아니야. 넘겨. 인수분해가 되냐 안 되냐? 그러니까 죽겠지 아저씨야 진짜.
돼요. 쌤 돼요.
그렇지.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오에 삼 엑스 플러스 일보다 크다로 들어가니까 그래 불러봐라. 어?
뭘요?
어떻게 돼? 결론.
오 보다 모르겠습니다.
근 써놓고 작은 거보다 작거나 큰 거보다 크다로 잡으면 된다니까.
X.
어쩜 좋아. 화요일날 뭐 들었나? 뭐 들었어? 뭐 들었어? 벽에다 대고 얘기하는 것 같아. 어. 활용할 수 있죠? 음. 음. 활용해서 딱히 저거 할 만한 건 없을 것 같네요. 여기로 하면 얘네만 제껴놓고 주말간에 마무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육, 십일, 십사만 빼놓고 마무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이거 질문해도 되나요?